자, 차를 팔러 가볼까? 일단 여기로. 야, 역시 SUV 트럭. 뭐야?
한번 가본 outpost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어요. 돈이 좀 들긴 하지만요. 지도에서 원하는 outpost를 선택한 다음 돈을 내면 돼요.
아, 빠른 이동, 빠른 이동.
필요한 모든 일은 우리가 알아서 처리하죠.
빠른 이동 되지.
빠른 이동을 좀 더 싸게 이용하고 싶어요? 그러면 PR 스턴트를 한번 찾아봐요. 재밌을 거예요.
근데 이거 돈 들걸? <laughs> 야, 차 좋네 이거. 스바루를 팔까? 코너오기 좋아.
콜로라도 어딘가에 있는 헛간에 클래식 자동차가 숨겨져 있다던데요.
어?
숨겨진 자동차가 레드락에 있다고 들었어요. 지도에 표시했어요.
숨겨진 자동차? 주워서 팔자. 뭐 일단 차 사고. 스바루를 팔까? 아, 이 차 괜찮은데. 이름이 박이야. <laughs> 그래서 쳤어.
400m 전방에서 좌회전하세요. 좌회전하세요. 400m 전방에서 좌회전하세요.
뭔 좌회전이 이렇게 많아.
좌회전하세요.
가게 할인 표지판이에요. 이런 표지판을 부술 때마다 가게 차고에서 업그레이드 비용을 할인받을 수 있죠.
어? 야, 이거 100개 부시면 할인해주는데?
우회전하세요.
이거. 2% 할인. 저런 게 있었구만. 아,
네, 호라이즌 펄스에서 들려드리는 호라이즌 페스티벌 사운드 트랙입니다.
2%, 10%만 돼도 꽤 괜찮은데?
지금 막 희한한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10%면 10만원짜리면 만원인데.
DB5 밴티지 한 대가 레드록 어딘가에 버려진 채 발견되기만을 기다리고 있다고요? 그 차는 물론 애호가들이 침을 흘릴 만큼 멋지겠죠? 호라이즌 펄스에서 자 홀리 크루즈가 보내드리는 음악과 마찬가지입니다.
자, 일단 차를 팔자. 야, 이거 2만원밖에 안 주는데? 그러면 <laughs> 내 첫 차는 3,000원밖에 안 쳐줘.
오, 머스탱 6만원 주는데? 머스탱을 팔아버릴까? 스바루는 32,000원 주고 샀는데 반값이네. 아, 근데 머스탱 팔기 좀 뭐한데. 머스탱을 팔자. 머스탱을 팔고, 아니야, 더 좋은 머스탱을 사면 되지. 돈 벌어서. 팔아. 좋았어요. 12만원! 야, 나 돈 많아. 뭘 사지? <laughs> 이제 이런 거 안 삽니다. 일반 M3 따위. M5. M5를 살까? M3 GTR. 아, 잠깐만. M6 쿠페. 그래, 이걸 사자. M6 쿠페. 나 돈 있어. 아, M6를 뭐라고 다니. 색깔을 별로 마음에 드는 색깔이 없는데. 내 전재산을 올인하겠어!
Got the style, got the moves, got the money, got the groove, got the game, got the inject, got the system, got the system, system, system.
올인했어. 야, 간지. 와, 내비. 매립 내비도 있어. 와, 씨. 야, 신난다. 자, 차 주스러 가야지. 오, 소리 봐. 야, 코너링.
100m 전방에서 우회전하세요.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아, 역시 차는 좋은 걸 몰아야 돼. 와, 150까지 순식간이야. 와, 100, 180.
오! 순식간인데? 금방 가겠어. 야, 너무 빨라, 차가! 잠깐만. 제기. 차가 너무 빨라. 유리 나간 것 같은데? 본네트 나간 것 같은데. 아. 차가 너무 빨라. 적응이 안 돼, 적응이.
400m 전방에서 좌회전하세요. 좌회전하세요.
아우, 이 좌회전 힘드네.
200m 전방에서 좌회전하세요. 좌회전하세요.
야, 저 쌍라이트 키는 거 봐라, 저놈. 빨리 저 클래식차 주워갖고 팔아야 돼.
400m 전방에서 우회전하세요.
우.
우회전하세요.
뭐 얘랑 한번 붙을까? 아이씨.
대단한 실력이군요. 인기순위 240위 안에 들었어요.
인기순위 240이라니. 이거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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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됐어, 됐어. 밟어, 밟어.
베이스 아레나 그리고 호라이즌
야, 250까지 나가는구나. 아, 오.
세계 방송국.
저거 뽀개야 되는데.
다음 곡 틀어드리기 전에 다리우스 플린트에 대해 얘기해볼까요? 글쎄요. 전 다리우스의 이름이 정말 안 어울린다고 생각하는데 안 그런가요?
우.
몇 번 입속에서 되뇌어보세요. 여러분을 신나게 해드리는 DJ 홀리입니다.
야, 100km로 코너 돌기가 쉬운지 아니야? <laughs> 시체에서 못 몰아, 절대. 이 근처인데.
우. 야, 너 뒤에서 밀었어. 아이씨. 언 놈이야. 귀신인가? 이거 왜래 이거. 아. 야, 코너 봐라 이거. 와. 이 무지막지한 코너를 보소. 아. 잠깐 저거. 요거. 거의 이거 우리나라에 있는 거긴데 미시령. 진짜 이거 미시령이야. 하나 더 있네 여기. 하나 더 있어. 여기 왜 이렇게 많아? Wow shit. 제길 끊어주고. 좋아.
400m 전방에서 우회전하세요. 우회전하세요.
잠깐, 잠깐, 잠깐. 여기 나중에 빨리 오려면 여기를 잠금 해제해야 돼요.
좌회전하세요.
여기 어디에 클래식카 있는데 여기서 찾아야 돼 내가. 지금 차 상태가, 와, 앞에 본넷 다 산지 10분도 안 된 차인데, 씨.
쓸데없이 이것저것 참견하기는 싫지만 방금 다잉 스플린트가 올해 크리스마스 앨범을 발매할 거라는 소식이 들어왔네요.
오, 비싼 차! 아, 이게 차 가져가세요.
자선사업이라고 하는데 그런 자선은 좀 그래요. <laughs> 그냥 소문일 뿐이겠죠?
차를 여기서 찾아야 돼.
그냥 믿을게요. 여러분은 지금 호라이즌 펄스의 홀리 크루즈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기 어딘가에 클래식카가 숨어 있어요. 어디 숨어 있지? 나도 위치는 몰라. 아, 여기다! 알겠다. 여기일걸 아마? 여기 아닌가? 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억이 딱 났어.
이런 멋진 녀석을 찾아내다니 정말 놀랍군. 하기야, 이 녀석을 보고도 못 알아봤을 리가 없겠지. 이 녀석은 전 세계에 65대 정도밖에 없는 60년대 브리티시 클래식인 애스톤 마틴 DB5 밴티지야. 여기저기 좀 낡은 모습이 보이긴 하지만 작업이 끝나고 나면 영화배우만큼이나 빛이 나는 녀석이 될 거야.
오. 아, 내 차 왜 저러냐? 와, 씨. 창피하게. 자, 이제 돈 벌러 가야지. 여기서 빠른 이동으로 가면 돼요.
100m 전방에서 좌회전하세요. 좌회전하세요. 100m 전방에서 좌회전하세요. 좌회전하세요. 200m 전방에서 우회전하세요.
내비가 참 좋아.
우회전하세요. 좌회전하세요.
오케이.
Paint shop도 있네 여기. 차고도 있고. PR 스턴트는 뭐지?
PR 스턴트에서 나오는 멋진 영상은 인터넷에 올리기도 하죠.
아, 그래요?
각 outpost에는 3개의 PR 스턴트가 있으니 실력을 좀 보여줘요. 차는 제공할게요. 우리의 눈을 즐겁게 해줘요.
싫어요.
PR 스턴트를 잘하면 그 outpost로의 빠른 이동 비용이 할인돼요.
파니 스티커 고맙다. 야, 오늘 스티커 많이 받아서 내일 랭킹 팍팍 올라가겠는데?
해당 outpost의 모든 PR 스턴트를 완료하면 무료로 이동할 수 있어요.
싫어요. 야, 역시 여기 들어오면 차가 새거가 돼. 대박이야. 야, 빠른 이동 10,000원이나 하는데? 나 지금 17,000원 있는데. 일단 이걸 하러 와야겠다. 너무 비싸, 빠른 이동하는데. 묘료님 고맙습니다. 아이, 야, 잠깐만. 나 방금 쓸만해, 쓸만해. 아, 쓸만해. 아직 쓸만해.
듣고 계십니다. 듣고 계십니다.
아, 레이스 센터로 가는 거 공짜야? 그래?
세계 공식 라디오 방송국 어느 곳을 듣고 계십니까?
여기로 가는 거 공짜야? 그러네. 오케이.
다시 홀리입니다.
빠른 이동.
아름다운 콜로라도에는 정말 드라이브하고 싶은 곳이 많은데요. 여러분이 지금 어딘가에서 차를 운전하고 있다면 아마 닥이 여기저기에 숨겨놓은 할인 표지판을 보셨을 거예요.
좋았어. 다음 차는 SLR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냥 지나치지
SLR.
아, 도색하러 왔나?
디자인 불러오기.
재미도 있을 뿐만 아니라 닥의 차고에서 할인 혜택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도색을 우리
저는 언제나 여러분을 생각.
이쁜 걸로 한번 해볼까요? 이 뭐야? 디자인 불러오기. 온라인 디자인 상점. 지금 안 된대. 하지 맙시다. <laughs> 귀찮다. 이거 언제 하냐? 나 차 4대 있는 남자예요. 네, 차 4대 있습니다. 이거 하러 가야지. 좀 있으면 5대가 될 거야.
저 앞에 있는 걸로. 이거! 오케이. 긁지 마.
목적지까지 400m 남았습니다. 목적.
그린 손목밴드 이벤트는 꽤 어렵지만 지금까지 했던 대로 열심히 해보세요.
시작.
특히 알리 하워드를 조심하세요. 레이싱을 계속하고 싶다면 꼭 눌러야 할 상대예요.
해치백 전용이네. 아, B클래스네. 그럼 이 차를 못 몰죠? 이 차를 못 몰고.
다른 차를 선택해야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어요.
야, 나 <laughs> 이거 포니를 몰 순 없는데? 씨, 큰일 났네. 아, 포니를 몰 순 없지. 뭘 사야 되지? 시트로엥이라니. 미니. 아, 미니는 괜찮은데. 아, 씨. 아, 제게. 아, 어차피 돈도 없네. 돈도 없다. 돈이 없다. 그냥 포니 몰아야겠네요. 포니 몰아야겠어.
그
아, 이 포니를 또 몰다니. 아.
차로는 어림도 없어요. 이벤트에 참가하려면 먼저 업그레이드부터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업그레이드 하는데 돈 드는데. 그냥 하겠어.
그 차로는 고생 좀 할 거예요.
고생하더라도 하겠어요.
참가하려면
17,000원이라니. 1등 하고 말겠어요. 실력을 보여주지. 아니, 차들이 이거, 어우, 아우, 난 이런 차인데. 큰일 났네.
일단은 내 근처로 와봐. 백미러로 지켜봐 줄게.
아, 나 이제 똥차인데. 아, 진짜 똥차야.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코너링이 안 돼, 이 차, 이거. 아, 이 똥차, 이거. 아, 진짜 미치겠다. 아, 3위 안에만 들면 돼. 3위 안에만. 제껴! 그렇지. 그렇지, 밀어버리고, 밀어버려! 좋아. 밀어, 그렇지. 좋았어. 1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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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등. 좀만 더! 아, 됐어. 야, 이 차는 똥차인데, 프레임은 좋나봐요. 체력은 좋은데. 샤시가 좋아, 샤시가. 조금만 더! 그렇지! 확실히 제끼자고. 좋았어요. 세 바퀴냐, 이거? 아, 제기랄. 오케이. 뒤에 얼마나 떨어져 있지? 난 잘 안 보여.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겼어. 이 똥차도 이겼어.
신인의 등장이 이 정도 파장을 일으키다니.
와, 돈 10,000원. <gasps> 대박.
코니로 1등 했어. 그럼 난 이 차를 사랑할 거야. 이 차 튜닝을 하겠어. 아니야, 마소 마이크로소프트 정품 휠이에요. 정품 휠. 그 십몇만 원짜리 있어. 싸구려.
그쪽 스타일이 마음에 드는걸. 남들과 다른 무언가가 있는 것만은 분명해. 잘 들어. 같은 주차장에서 경주가 벌어질 거야.
47,000원 됐는데?
시간 나면 들러서 상금이 걸린 경주에서 제대로 실력 발휘를 해봐. 내 말뜻 알지? 비밀이니까 떠벌리지 말고.
길거리 레이스 저게 뭐였지? 일단 이거 말고 이거 C급짜리. 돈 모아서 SLR 사야 돼.
기쁜 소식 하나 알려줄까?
어? 잠깐!
DB5 밴티지가 방금 공장에서 생산해낸 것처럼 새로운 모습을 갖추게 됐다네.
자동차 했다. 아공아 고맙다. 옹, 아, 고맙다. 차고. 차고로 빠른 이동.
심장을 뛰게 하는 방송 호라이즌 펄스의 홀리 크루즈입니다.
저 팔아야지.
메인 스테이지에 나가 있는 댄 하글랜드에게 최신 페스티벌 소식 알아볼 시간이죠. 댄, 어떤 이야기?
내 차고에 있대잖아.
댄 하글랜드입니다. 지금 피트에 와 있습니다. 여기 누가 있나 한번 볼까요?
없는데?
다리우스 플린트군요. 이봐요 챔피언. 팬들에게 잠깐 시간 좀 내주시죠. 감사합니다.
내 차, 클래식 차 어디 있다는 얘기지?
올해는 당신만 있는 게 아니에요. 떠오르는 신예들이 손목 밴드 예선전에 좀 나오던데요. 혹시 특별히 주목하는 사람이 있나요?
모터쇼, 센트럴, 클럽, 플레이스,
글쎄요. 워낙 바빠서 그런 풋내기들한테 신경 쓸 시간이 없거든요.
그런가요?
페인트 샵.
그린 이벤트가 막 시작해서 올해는 누가 당신에게 도전할지 조금 신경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차고, 아, 여긴가 보네.
뭐 눈에 띄는 친구가 있다면
어떻게 지냈나?
겠지만.
멋지군요.
이거지?
고마워요.
애스턴 마틴.
호라이즌 펄스 방송국입니다. 잠시 후에는 테슬라 보이를 틀어드릴 텐데요. 먼저 다른 음악 듣고 갈게요.
오케이. 야, 저거 골동품이라 돈 좀 많이 줄 텐데.
영국 스파이만 이 차를 몰 수 있는 건 아니라네.
007 차 아니야.
애스톤 마틴은 출시되는 순간부터 자동차 역사의 한 장을 장식했지. 이 차로 비밀 임무를 수행하려는 것만 아니라면 크게 문제없을 거야.
한번 몰아볼까? 얼마나 똥차인지. 60년대 차인데 좋겠니? 야, 이거 또 오른쪽에 있어.
안전할 때 유턴하세요.
야, 잠깐만, 핸들링.
경로를 재설정합니다.
핸들링 괜찮은데? 오, 괜찮은데 차? 생각보다 좋아 차가.
안전할 때 유턴하세요.
그래도 팔 거야. 이거 못 파네? 아, 이 제기랄. 아, 클래식차는 못 파는구나. 돈 많이 받을 줄 알았는데. 차를 못 파네. 망할.
100m 전방에서 우회전하세요.
차가 속도가 안 나온다.
목적지까지 400m 남았습니다.
200 안 나올 것 같은데?
진정한 프로답게 개막 레이스를 훌륭하게 마무리했어요.
제한 규정.
지금 그 모습을 쭉 유지했으면 좋겠네요.
차를 어차피 포니하고 이거 둘 중에 하나밖에 안 되네. C급이니까 둘 중에 하나 해야 돼요.